와, 뒤에서 밀려. 이거 안 밀려. 땡겨야 돼.
냉장고 문제구만.
뭐 잘생긴 얼굴 나와.
이랑 온수기 필터고요.
네.
뒤에 필터가 제빙기 필터예요.
예.
교체하시는 방법은 간단하다 보니까 직접 교체를 많이 하세요.
네.
이게 밸브 보이시죠?
네.
요거 잠그시고 온수기 정수 코크 물 안 나올 때까지 열어 놓으셨다가 물 안 나오면 다시 닫아주시고, 뒤에 필터는 요 호스에서 열어놨다가 물 안 나오면 닫아주신 상태에서 돌려서 빼시는 거예요.
네. 예. 예.
꽂고 돌리시고 꽂고 돌리시고, 요 큰 밸브만 여신 다음에 머신 필터는 아까 그 정수 코크 맑은 물 나올 때까지 빼주시면 되고요.
예. 예.
뒤에 제빙기 필터는 요 호스 그냥 여기다 놓고 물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쭉 빼주시면 돼요.
예, 예.
그러면 필터 교체는 끝나고요. 빼셔가지고 먼지 청소해 주시고, 물때가 얘도 많이 끼니까 얘도 물때 끼니까 얘가 온수, 얘가 정수 코크고요.
네.
온도는 요걸로 다이얼로 조절하시는데 보통 여름철에는 팔십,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분쇄도가 두꺼워져요. 그리고 시계 반대 방향, 파이네라고 적혀있는 대로 돌리면 분쇄도가 가늘어져요. 그라인딩 돼서 나오는 시간을 세팅하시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직관적으로 그냥 시간 설정하시면 돼요. 보시면 지금은 식용 구리스예요. 식용 구리스를 발라서 조립을 해서 끄신 다음에 분쇄도가 이번엔 가늘어지는 방향으로 돌리시는 거예요. 전원은 여기 있어요. 보시면 이게 off로만 돌리면 전원은 꺼져요. 키실 때는 on 한 번만 돌려주세요. 그러면 보일러에 물을 채워요. 요 가운데 있는 밑에 버튼은 키패드가 고장났을 때 수동으로 추출하는 버튼이에요. 좌측 기준 가운데 버튼 꾹 누르고 있으면 깜빡이면서 dose 세팅이라고 떴죠? 이러면 이제 세팅 모드 들어가신 거예요. 세팅하고자 하는 버튼 눌러서 사장님이 원하는 미리수만큼 나왔다 끊어주시고 가만히 놔두면 자동으로 저장이 돼요. 요걸 세팅하시면 이쪽으로 자동 복사가 돼요. 가운데 버튼 누른 상태에서 첫 번째 버튼 눌러주시면 자동 청소. 양쪽 동일하게 portafilter 위에다가 올려놓고 체결 방향 그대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그냥 돌리시면 교체가 끝나요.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그리고 출발.